미워하고 또 후회하지 말고 제가 우리예요. 너보다 나는 이쪽까지만 좋아. 나 이미 다 끝났잖아. 되돌릴 수 없잖아. 더 이상 괜히 끄지 말고 헤어지자.
끝인가?
마지막이냐고 난 믿었어. 우리 사랑이 이제
야, 성현아, 성현아, 일 대일, 성현아, 일 대일 봐라, 알아서.
끝에 너 아는 거 몽땅 띵동 만꽁 짱바. 아, 씨발 입 아파. 아, 아 턱주가리 아파. 아, 아, 좆대. 아, <laughs> 좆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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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대.
상민아, 재밌는 거 없어?
없다고 병신년아. 야, 원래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
월요일이잖아.
아, 성현아, 일 대일 봤냐고 물어봤잖아, 내가.
기다려봐. 상민아,
그때 우리 사랑.
오늘 씻었어, 안 씻었어?
어, 나 오늘 안 씻었어.
며칠 전 씻,
<laughs> 나 삼 일째.
아, 존나 더럽다.
<laughs> 머리 기름 개 시려. 잠시만. 간, 존나 간지러. 계속 긁어야 돼. 비듬이 계속 흘러나와. 안경 끼고 있거든?
쟤 학교 안 다녀?
안경에 비듬이 계속 떨어져. 아, 족가네.
아, 또,
입냄새, 입냄새도 지려.
다른 데는?
어?
그때는.
아, 일단, 일단 꽂히는데 지려.
아, 영차야, 왜 튕기는?
<laughs> 또 얼마나 지려?
뭐 만지잖아. 만지고 오면 냄새 맡잖아. 와, 꽃칸이 좆대. 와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
진짜 잠시만. 넣어볼게. 아, 씨발, 맞기 싫어. 아, 존나 더러워. 아, 개역겨워.
자, 지금까지 상민이 일상이었습니다.
<laughs>